입니다. 요즘은 유기농 자재가 정말 좋다, 잘 듣는다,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저는 대유 매니아다. <laughs> 이건 솔직히 아닌데 대유 걸 좋아해요. 왜? 깨끗해. 깔끔하게 만들어요, 솔직히. 그리고 대유가 흘러온 세월이 있잖아요. 그 세월 동안 만들어진 제품들이라서 충분히 믿을만 해요. 특히 요거 총진싹, 요거 제가 2년째 하는데 괜찮아. 백강탄 쪽이기 때문에 건조도 괜찮고 위로 쳐도 괜찮아. 텃밭 하는 분들은 제가 진짜 텃밭을 한다면 그냥 유기농 자재로 아마 할 것 같아요. 자주 치면 돼. 자주. 어차피 꾸준히 해야 되는 거니까. 자, 식물을 좀 튼튼하게 하면서 자주 치세요. 요것도 충박멸, 추출물이죠. 뭐 계피, 파라핀, 뭐 제충국 이렇게 추출물인데 얘도 분명히 죽어. 근데 막 폭발적으로 죽진 않아. 근데 죽어. 중요한 건 자주 쳐. 그러면 돼요. 자, 굿바이러스. 얘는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 이것도 추출물인데요. 말 그대로 바이러스 쪽인 것 같아요. 근데 바이러스는 이 유기농 자재니까 이제 표현을 하긴 하는데 작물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원결세, 뿌리랑 물 주는 방법, 온도 관리, 거기서부터 열매 관리, 거기서부터 다시 생각하세요. 자, 코프로싹, 얘도 괜찮아. 얘도 제가 작년부터 했는데 항상 황이랑 동은 괜찮은 거예요. 괜찮아. 황동 제품 중에서 물론 이제 만드는 과정 그리고 만드는 품질 여기서 문제는 오지만, 근데 얘는 지금 비율도 괜찮아. 비율이 황이 몇 프로요? 황이 10%, 구리염, 동이 15%네. 괜찮아. <laughs> 다 괜찮대. 자, 마이크로닥터, 얘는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 얘는 아닌 건 아니라 합니다. <laughs> 얘는 지금 이게 미생물이에요. 미생물을 가지고 균을 잡겠다 이 논리인 것 같은데, 이건 생각보다 안 됐어. 자, 그리고 다이포스. 얘는 자, 이걸 BT제라 하나? 네, 뭐라 하던데. 지금 딱 성분이 안 적혀 있는데, 얘는 치면은 나방, 청벌레. 근데 온실이 매미 쪽이다 이렇게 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온실에도 효과도 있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어릴 때는 한 개씩 치다가 뭐 이라도 한번 치고 이라도 한번 치고 그냥 섞어 쳐봐요. 자주 치면 돼요. 그리고 얘도 황동이니까 근데 황의 함량이 그렇게 안 높아서 바꿔도 괜찮아요. 바꿔도 텃밭에는 충분히 괜찮다고 봐. 근데 하우스는 관주를 저는 좀 희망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봐봐요. 가면 갈수록 친환경 유기농 자재가 좋아질 겁니다. 왜? 자꾸 개발되니까. 농약이 나쁘다는 거 아닌데 농약은 확실히 내성 문제가 빨리 와. 근데 얘들은 내성의 개념이 아니니까. 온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온실은 약으로 죽이면 확확 증가한다 이런 느낌이 많이 나요. 근데 유기농 자재에 개입하면 확실히 확 번식을 안 하는 것 같아. 이런 느낌도 나고. 그래, 유기농은 유기농이잖아 이런 생각 말고 뭐든지 쳐서 잘 죽고 그 다음에 2차 피해만 적으면 되니까. 유기농이 확실히 내성의 피해는 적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항상 생각을 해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아따, 막 많다. 이래 이래 한번 해볼까? 이렇게 쳐요. 텃밭 하면서 솔직히 약으로 하는 것은 아니라 생각해. 이래 한 번 더 쳐요. 그러면 돼요. 자, 참고하세요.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재배로는 자기가 이것저것 하면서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괜찮네? 이거는 내 나름대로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남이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충분히 보면 다 유기농이잖아. 아하, 이런 것도 있구나. 이해가 되죠. 내가 잘 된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써보고 아, 효과가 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다 나름 다 쳐봤어요. 그래서 어필하는 거예요. 풋발에서 솔직히 안 되고 이것도 안 돼. <laughs> 얘들은 괜찮아. <laughs> 참고하세요. 이상입니다.